약간 비상통행로 같은 게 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Hoony papa 시청자 여러분. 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희는 후니, 차니, 로운이, 서윤이 이렇게 네 가족과 여름방학맞이 아난티 빌라쥬드에 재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맞다.
두 팀으로 나누어 장보기, 체크인을 마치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묵게 될 룸은 매너하우스 B로 마당에 미니 풀장이 배치되어 있고 방 3개, 화장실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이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 침실도 아늑하고 넉넉하니 역시 좋네요. 맞은편 두 번째 방으로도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화장실과 샤워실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어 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방을 확인하고 거실로 나오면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주는 멋진 거실 겸 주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일 메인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침대가 나란히 두 개가 놓여져 있고 통창으로 미니 풀장에서 즐기는 모습들이 한눈에 들어와 좋은 것 같습니다. 화장실, 샤워실도 당연히 있으며 그리고 이곳은 특별하게 히노끼탕도 준비되어 있어 아난티 빌라쥬드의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도 슬슬 수영복으로 환복하고 아이들, 아빠들과 함께 아너스 풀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미니 풀장이라도 만족감이 엄청 높아 보이는 듯 합니다. 서윤이 장난기가 발동하는 듯 합니다. 아이들이 만족하는 듯 보여서 이번 여름 숙소도 성공!
잠자코 있던 후니도 물총 발사! 이제 아너스풀로 출발! 투숙객 정보를 안전요원에게 일러주고 간단한 안전수칙을 전달받은 뒤 물놀이를 즐겼습니다. 8월 초 첫 주말이라 많은 투숙객들로 붐빌 줄 알았는데 메인풀인 스프링 팰리스로 몰렸는지 항아롭고 여유 있는 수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고요한 아너스풀, 원형의 아너스풀 옆에는 무인으로 운영되는 편의점과 그 옆에는 아난티 겐지다이닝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에 수영 스킬 장착한 차이 아빠 잘하네요. 저도 이제 한번 좀 놀아봐야겠습니다. 사람들이 밥 시간 되어 그런지 많이 빠지는 바람에 한층 더 여유롭게 아너스풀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후니도 이곳이 두 번째라 그런지 자연스럽게 잘 노는 것 같네요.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아이들과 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을이 너무 예쁘고 은은해서 아너스풀 한번 더 둘러보고 돌아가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이마트 즉석식품 및 라라코스트입니다. 배가 무지 고파오기 시작합니다.
하셔도 됩니다. 저는 자연스러운 걸 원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찍이 밥 먹은 우리 내 친구들은 자유롭게 놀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히노키탕에서 여름방학 아름다운 시간을 만들어갑니다.
저기서 Hoony papa, Hoony papa.
그렇게 럭셔리 호캉스를 즐긴 우리 아이들. 반신욕 후 기분 좋은 후니, 우리 모임의 분위기 메이커 라운데디. 따뜻한 반신욕 후 라면은 필수겠죠. 라운데디의 신이 내린 물 조절로 아이들에게 선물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각자 관심 있는 놀이를 서로에게 공유하며 즐거운 시간을 만끽합니다. 아이들 먹었으니 어른들도 한 사발 해야겠죠.
스톱 스톱 스톱. 물 많으면 맛없다.
아, 좋다, 좋다.
물 많으면 맛없다.
밥 맞겠다. 힘이 그거 그 힘이 해라.
야식까지 맛있다게 먹은 아이들. 지난번 유치원 졸업여행처럼 오붓하게 게임을 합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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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벌칙에 걸린 수찬이 작은 엉덩이로 이름 쓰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두 번째 벌칙까지 걸린 수찬이 인디안 밥을 한 그릇 먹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누가 걸리실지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순간 로운이와 로운맘이 걸렸네요. 과연 그 결과는? 벌칙은 댄스 타임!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취침 모드에 돌입. 좋은 곳 왔으면 빠질 수 없는 건 아침 산책이죠. 모비딕까지 걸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먹은 숙취가 가시지 않네요. LP 크리스탈도 여름휴가 컨셉으로 꾸몄네요. 저 멀리 아난티코브가 보입니다. 무더운 여름이지만 아침 산책은 항상 진리인 듯 날씨가 걸어다니기에 한낮에 비해 참을만 했습니다. 산책 다녀온 사이 수찬이와 훈이도 기상했네요. Late 체크아웃이라 마지막 물놀이를 하러 왔습니다.
정훈이한테 공을 던져서 잡고 정훈이가 너한테 던지고
아침 시간이라 어제보다 더 여유롭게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 서윤이가 계속 물장난을 치고 싶어 하네요.
대박이게?
야구를 사랑하는 우리 훈이. 그렇게 마지막 물놀이까지 알차게 즐기며 우리의 무더웠던 여름방학 주말은 저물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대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